아휴, 이렇게 멀리까지 와가지고 회를 먹는 이유가 있냐? 아우, 모르는 소리 마루. 요 돔 한 마리 얼마씩인 줄 알아? 이렇게 현지에서 먹어야지 싸게 먹는 거야. 그래서 얼마나 줬는데? 이거 한 접시에 이십만 원? 야, 이십만 원? 꼴랑 야채랑 이렇게 나오는데 그 돈을 줬다고? 이럴 거면 차라리 오마카세가 낫지 않냐? 자, 오늘 가볼 곳은 어디라고요? 짜잔!
오마카세를 Hoosulang님이 사준다 그래서 갑니다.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여기가 진짜 가성비 괜찮은 데라면서.
어, 점심 타이밍에 가면은 삼만 구천 원에 <laughs> 먹을 수 있는.
오마카세인데?
어, 그래가지고.
어, 진짜 가격은 진짜 혜자네.
음. 안녕하십니까, 맛집 레알 리뷰 Hoosulang -guide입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인당 오만 원짜리 프리미엄 횟집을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 유독 횟집 영상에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이 그 돈이면 차라리 오마카세를 간다, 아니 오마카세? 에이, 겁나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찾아가 볼 곳은 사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퀄리티 좋은 스시를 즐길 수 있다는 곳이 있어 한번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어? 위치는 상왕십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이때 뛰어서 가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네, 여기입니다. 바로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스시 히나타라는 곳인데요. 업장이 이 층에 있고 간판이 일본어로 조그맣게 되어 있어 그냥 지나칠 뻔했지만 소마님이 일본어를 좀 배워둔 덕분에 무리 없이 찾을 수 있었습니다. 주차는 따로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근처 유료 주차장을 이용했고요. 이곳은 백 퍼센트 예약제로 점심은 삼만 구천 원에 열두 시부터 한 시간씩 이 부제로 운영이 되고 있었고, 저녁은 육만 오천 원에 한 시간 반씩 일, 이 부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캐치테이블 앱을 통해 주말 이 부 예약을 했는데, 예약이 로또만큼 어렵다는 상남스시나 여의도의 아르이만큼 예약 경쟁률이 빡세지 않아서 기분이가 좋아졌고요.
기분이 좋거든요.
예약 시간 오 분 전에 바로 오픈을 하기 때문에 너무 일찍 도착을 하면 요즘 같은 날씨엔 약간 짜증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실내는 일곱 팀 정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깔끔한 공간이었고, 주말이라 그런지 저희가 간 날은 데이트 커플들이 많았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오늘 저희를 사육할 셰프님이 칼을 갈면서 재료들을 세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왠지 모를 비장함이 느껴질 정도라 나올 음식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상승을 했고요. 이미 예약을 하고 온 터라 메뉴판은 그냥 한번 찍어봤는데 거의 대부분이 술 종류였습니다. 여기가 좋은 점은 주류를 시키지 않아도 가성비 있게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고요. 자리에 앉으면 식기류와 곁들임 찬들이 아주 정갈하게 세팅되어져 있는데, 이런 곳들은 보통 저희가 다녀본 경험에 따르면 물도 그냥 물이 아닌 깔끔한 차를 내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시원한 냉수를 주셔서 잠시 집 나갔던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 분위기는 어때요?
왜 이제 왔지?
그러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은 겁니다.
제일 처음으로 나온 건 고구마 스프인데요. 뭐 오마카세를 많이 다녀보진 못했지만 거의 대부분 계란찜을 내어주는 게 보통인데 이렇게 고구마 스프를 내어주는 곳은 처음이었고요. 꾸덕한 점성을 가진 스프는 고구마의 부드러운 단맛과 크림 스프의 밀키함이 속을 편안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가, 너무 좋아.
어때? 너무
저녁 먹으러 오자.
한 팀은 어떻게 되죠?
디너 내가 사줄게.
음.
한치초이고요. 밑에 해초, 위에 와사비입니다. 드실 때 잘 섞어서 마시듯이 드시는 전체 요리인데 해초는 이제 초에 절여놔서 예, 급하게 드시면 백 퍼센트 살에 걸리십니다.
네.
그러니까 천천히 드세요.
<laughs> 네. 소박한 종지장에 나온 한치초회인데요. 한치가 너무 작고 소중하게 나와 잘 섞어서 드셔줘야 하고요. 알싸하면서도 시큼한 맛, 그리고 한치의 단맛까지 조화롭게 느낄 수 있어 식전에 입맛 돋구기에 좋았습니다.
혼자는 예약이 안 되는 거야?
혼자도 돼.
어, 나 혼자 오려고.
아니, 이 사람이 <laughs>
<laughs> 수시로 오고 싶은 데다.
수시로.
가격이 너무 괜찮고 퀄리티 미쳤어.
음. 음. 어, 일단은 아직 다 안 나왔으니까.
알았어.
어, 초반이 너무 좋다.
그치, 인테리어랑 그 응대하는 걸 보면은 알지.
음. 음. 음.
아, 오늘 안키모동이라고 합니다. 안키모 아구간입니다. 생선 아구의 간을 소스에 졸여놨다가 밥 위에 갈아서 올려드렸습니다.
음.
드실 때 와사비도 살짝 올려서 한입거리 음식이니까 한 번에 드셔도 되고 아니면 살짝 비벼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희 채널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한식 위주로 소개를 다녔기 때문에 일식에 대한 전문 지식이 많은 편은 아닌데요. 이렇게 먹는 방법까지 상세히 알려주시니까 오마카세 초보자인 저한테는 완전 럭키비키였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여기 두 분은 오늘 식사 자리는 어떤 자리세요?
데이트요. 저희 <laughs> 부부 데이트.
데이트?
음.
어, 뭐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건 아니시고?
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이 간이 자기는 비린 거 아니야?
음. 아니요, 맛있어.
아, 그래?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자기는 어때?
우니 같, 우니 같아.
어, 우니 같아.
너무 맛있다.
음. 이 보석함 같은 그릇에 담겨져 나온 건 다름 아닌 전갱이 회무침인데요. 숙성된 전갱이에 보리된장과 깨가 들어가 있었는데 활어만큼 쫄깃함은 없지만 입에 쫙 감기는 찰짐과 고소한 맛이 상당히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드실 수도 있고요.
그냥 먹어도 맛있네. 특이한 게 예전에 자주 갔던 야마모토 스시에선 회간장과 보리된장을 따로 내어주셨는데 여긴 거의 모든 재료들이 간을 맞춰놔서 그런지 별다른 양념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보통 이쯤 되면 소식자인 소마님이 저한테 약간씩은 음식들을 넘겨주는 편이었는데 이날은 거의 저한테 돌아오는 음식들은 없었고요. 자기는 적게 먹으니까 이게 딱 맞는 것 같아. 그지?
왜 배고파?
깨가 살짝 있으니까 살짝 비벼서 와사비랑 같이 드시면 돼요.
어? 아니.
다 먹어보고 말해.
음. 본격적인 스시 타임이 시작될 무렵에 장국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건 홍새우에 머리를 넣고 끓인 육수를 사용하신다는데 상당히 진하면서도 개운한 맛이 해장하기 딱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좋네.
어, 맛있다.
음, 새우탕이네, 새우탕. 가지가지 나오다 보니까 이젠 진짜 가지가 나왔고요. 튀긴 가지에 쪽파와 깨가 듬뿍 올라가 있어 와사비도 살짝 올려서 먹어봤는데 이건 제 인생에 먹었던 가지 중 가장 맛있는 가지였습니다.
참치집 가시면 적신이라고도 이제 불리는 부위고요. 그냥 드리는 건 아니고 간장에 살짝 절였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집게라고 합니다.
이 참치초밥은 칼집이 들어가 있어 씹히는 결이 좋았는데 씹을 때마다 참치의 산미와 감칠맛이 입안에서 밥알을 타고 파스스하게 퍼지는데 이 가격에 이런 고퀄리티 초밥은 처음 먹어봤고요. 두 번째로 나온 도미도 막 크기가 크진 않았지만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최적의 사이즈라 데이트하실 때 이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고요.
근데 오마카세는 와야 될 것 같아. 돈을 많이 벌어야 되나?
다음은 숙성된 한치의 초밥인데요. 위에 올라간 건 절임무와 피클을 간 건데 눅진하고 찐득한 식감의 숙성된 한치와 상큼함의 조화가 상당히 입에 착 감기는 맛이라 맛있었습니다. 입에서 쫀득쫀득하게 잘 나옵니다.
약간 밥양이 좀 많기는 하거든?
음, 음, 이백팔십칠 개로 줄여달라고 그래?
아니,
이백팔십 개만 해라.
여기는 초밥을 살짝 지어주기 때문에 밥알이 입안에서 잘 풀리는 편이었고요. 다음은 전갱이가 나왔는데 하루 숙성시켜 매운기를 뺀 파를 위에 올렸다고 합니다. 워낙에 전갱이는 많은 스시 전문가들이 극찬을 하는 어종이라 당연히 맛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앞서 먹은 전갱이 무침은 참기름이 들어가 고소한 맛이 강해서 그냥 전갱이 외에 단맛만 느낄 수 있었다면 이건 특유의 비린맛도 느껴져 저한테는 좀 힘들었고요. 비린맛을 잘 견디는 소마님은 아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건 비린내에 예민한 저만 느낀 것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해.
음, 전갱이는. 다음은 잿방어가 나왔는데 확실히 여름철이라 그런지 기름짐은 없었고 담백한 방어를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살짝 화로처럼 식감이 있는 편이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엔 피조개가 나왔는데요. 이걸 만들어주실 때 셰프님이 열받은 사람 마냥 피조개를 겁나 때려서 뭔 일인가 싶었는데 피조개는 신경이 살아있는 시간이 길어서 때릴수록 식감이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확실히 셰프님의 펀치력이 좋은지 잔뜩 졸아있는 피조개의 식감은 그야말로 극강이었고요. 다음은 기름짐이 많기로 소문난 참치 대뱃살 차례. 이건 워낙에 느끼한 부위다 보니 셰프님이 와사비를 과다할 정도로 넣어주셨는데 신기하게 묵고 더블로 와사비를 더 올려서 먹어도 대뱃살의 기름진 풍미와 조화롭게 어울려서 제 뱃살이 대뱃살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와,
와사비 진짜 좋아.
음, 완전 맛있어.
와, 뭐야? 와, 이거 다, 나 이거 세 개 더 먹어야겠다.
너무 좋은 겁니다.
이번에는 우나기 차례. 여기서 나오는 이름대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장어 초밥이라 보셔도 무관하고요. 적당히 염도가 절제된 간장 소스에 장어가 입안에서 녹는 듯 사라지는데 이것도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사실 이때쯤 살짝 배가 찼긴 했는데 다랑어가 들어간 후토마키를 참는다면 예의가 아니죠. 제 입엔 살짝 비리긴 했지만 맛있었고요. 솔직히 오늘 영상은 만무새가 된 것 같아 야, 너 광고 받았냐? 라고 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심리적으로 가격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만족도가 높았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이 후식으로 나온 메밀소바도 보시다시피 면의 질감이나 들어간 구성까지 상당히 괜찮았고요.
이 메밀도 쯔유가 되게 맛이 엄청 고급스러워.
음, 음. 음, 어, 너무 맛있어.
응.
이제는 디저트 차례.
뭔가 익숙한 모습이라 맛이 예상되긴 했는데 계란이 많이 들어간 빵이라고 하고요. 마들렌과 카스테라 그 중간의 영역에서 좀 더 짙고 고급스러운 계란의 풍미가 느껴져 이건 단품으로 판매를 한다면 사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완전 부드러워. 어, 맛있다.
마지막으로 나온 디저트는 레몬과 바질이 섞인 셔벗인데요. 상큼하면서도 시원해서 마지막 입가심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메뉴였습니다.
별이 다섯 개.
살짝 더 먹고 싶은 메뉴가 있었지만 앵콜이 되는지는 모르겠고요. 총 열일곱 가지 코스로 두 명이 칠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와, 진짜 만족도 일 위.
응. 가격이면 가격, 어, 맛이면 맛, 뭐,
어. 어, 이 분위기, 인테리어 다. 봐봐.
어, 응,
냉면을 둘이서 평냉 먹고 뭐 만두나 수육 하나 시키면 오만 원은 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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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발레비까지 하면. 근데 여기 지금 일 인당 삼만 구천 원이잖아.
응, 응, 응,
코스가 거의 강남 하이엔드급으로 나왔거든.
음. 네, 뭐 이런 얘기 있어. 수산시장을 갈 바에는 횟집을 간다. 근데 횟집을 갈 바에는 오마카세를 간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게 맞는 말인지 한번 와봤는데, 음, 십, 십만 원 나왔어요.
상해에서 우리 얼마 나왔지?
딱.
더 비싼데 여기에 비하면 너무 별로잖아.
음. 나는 가격이 좀 저렴해가지고 아, 좀 허투루 나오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그, 그 생각을 했거든. 근데 너무 괜찮았어요, 구성이.
완전 하이엔드라고 보면 돼, 인테리어도.
음. 자기 하이엔드는 가봤었잖아.
아니, 어, 좀 가봤지.
어. 근데 거의 하이엔드급이야?
맛으로 따지면은 완전 백 퍼센트 똑같다고 할 수는 없는데 거의 재현을 했어.
음. 음.
그 정도로 퀄리티가 좋아.
음. 음.
손님한테 하는 그 서비스 응대 같은 것도 똑같고 인테리어도 하이엔드만큼 잘해놨어.
어, 너무 좋더라고. 음.
나는 이런 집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음. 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여러분 무슨 기념일이나 이벤트가 없어도 사랑하는 사람한테 오마카세를 한 번씩 사주세요.
음. 음. <laughs> 뭐.
더 사랑받으실 거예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